마을 외곽 하천가에 있는 2층 우리주택입니다. 3층에는 복층이 있습니다. 자연마을과는 떨어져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텃밭도 우리 토지입니다. 화순읍과 가까우면서도 한적하고 조용한 마을입니다. 창고도 있습니다. 주택 앞에 하천이 흐르고 큰 도로와 떨어져 있어 조용한 곳입니다. 500m 지점에는 동면 농공단지가 있습니다. 6세대가 거주하는 곳으로 우리주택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공인중개사입니다. 우리 텃밭을 보고 계십니다. 닭장도 있습니다. 활용도가 높은 창고도 있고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화순군 동면 장동리에 소재한 2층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면적은 706제곱 214평입니다. 주택은 199.53제곱 61평으로 1층은 31평, 2층은 30평입니다. 3층에는 서비스 면적 복층이 있습니다. 1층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에 화목 보일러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는 작은 방이고요. 바로 옆에 세탁기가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앞쪽과 뒤쪽 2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가는 계단 입구에 큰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을 침실로 사용합니다. 주방 앞에 식탁이 있고요. 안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취사는 전기 인덕션을 사용합니다. 계단을 통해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벽은 편백으로 마감했네요. 2층 넓은 거실입니다. 천정이 높으며 이곳도 편백으로 마감했네요. 2층에 큰 방이고요. 창문 쪽으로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2층에도 주방이 있습니다. 안쪽에 화장실이 배치되어 있네요. 주방 옆에도 방이 있습니다. 이 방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복층이 있는 3층으로 가볼까요? 편백으로 마감한 제법 큰 공간입니다.
천정이 높아 서서 다니는데 지장이 없네요. 가을무가 잘 자라고 있는 텃밭입니다. 바로 옆에 창고가 있으며 야외 아궁이도 있네요. 다양한 물건을 보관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텃밭 옆에는 수전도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가볼까요? 겨울용 장작이 가득합니다. 뒤쪽으로도 도로가 있습니다. 뒤쪽에도 다용도실이 있으며 보일러실이 이곳에 있네요. 이곳에도 장작이 가득합니다. 닭장이 설치되어 있는 텃밭입니다. 닭장에는 현재 닭을 기르고 있네요. 2층으로 가는 계단이 별도로 있어 편리합니다. 따라서 1층, 2층에서 독립세대로 거주 가능합니다. 주택 앞 한적한 도로입니다. 집으로 들어가는 도로는 넓어서 좋습니다. 1층은 방 2개, 화장실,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2층은 방 2개, 천정 높은 거실과 화장실, 주방, 테라스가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식수는 상수도 사용합니다. 경량철골구조 주택으로 사용 승인일은 2015년 7월 10일입니다. 법정 주차 대수 한 대이나 여러 대 주차 가능합니다. 거실 기준 남향으로 햇살이 좋은 곳입니다. 입주는 계약 후 1개월 이후이나 서로 협의 가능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